안녕하십니까. 김용범 이자가 이제 그 정책실장입니다. 김용범 이자가 9일날, 그저께 9일날 한국 방송기자클럽에 가가지고 이제 그 충격적인 그 고백을 했습니다. 김용범 정책실장이 한국 방송기자클럽 아주 이제 권위 있는 그게 그 기자들 모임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 충격적인 고백을 했다. 뭐냐면 이제 그 지금 우리가 처음에 그 미국하고 관세 협상할 때 3,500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. 3,500억 달러. 그 중에 2천억 달러가 직접 투자하고, 그 다음에 그 1,500억 달러는 조선, 마스가, 조선을 다시 위대하게 마스가, 뭐 이런 데 그 합의를 했다. 그리고 이제 그 추가로 1,500억 불 투자하고, 그 다음에 그 LNG나 미국의 그 에너지를 1,000억 불. 그러면 이제 그 최소 6천억 불이잖아요. 이렇게 그 합의가 잘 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 아주 좋은 합의가 나왔다. 협상이 잘 됐다. 이렇게 우리 국민들한테 이렇게 발표까지 했잖아요. 그런데 이자가 이제 그 제대로 고백을 하는 겁니다. 뭐라고 이제 고백을 했냐? 3,500억 달러를 우리가 이제 그 조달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. 이걸 미국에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야, 충격입니다. 우리나라가 1년에 조달할 수 있는 금액은 200억에서 300억 달러를 넘기 어렵다. 이게 맞아요. 우리나라인데 그 총 외환 보유고가 한 4천억 불 되는데, 이거는 이제 미국의 국채라든지 다양한 형태로 보유하고 있거든요. 이걸 한꺼번에 그 4천억 달러를 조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중에 뭐 한 5%, 1년에 딱 나오잖아. 정책실장이 이제 자백을 하네. 1년에 조달할 수 있는 게 200억에서 300억 달러에 불과하다. 그럼 이게 2천억 달러 투자하려면 10년 걸리잖아. 트럼프가 10년을 기다려줍니까? 트럼프 임기가 4년인데. 애초부터 이게 말도 안 되는 합의입니다. 그럼 처음부터 이게 트럼프가 뭐 2천억 불, 3,500억 불 이야기할 때 그때 설명했어야죠. 우리나라가 1년에 그 조달할 수 있는 게 200, 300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. 일본하고 경제 규모를 보세요. 일본은 이제 그 외환보유고가 1조 3천억 달러인데 그 5천억 불 투자한다면, 그럼 이게 우리는 뭐 한 1,000억 불만 투자하는데 그것도 이게 그 직접 투자를 이게 1년 내에 어렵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뭔가 협상을 진실하게 우리 그 실정에 맞게 현실적으로 이제 협상을 해야 되잖아요. 처음부터 우리가 와 6천억 달러 투자하기라고 협의가 잘 됐다고 하길래 저거게 사기극이다. 우리 다 이렇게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. 결국 근데 이거 제 말이 결국 맞잖아요. 사기극 맞잖아요. 두 개의 사기극이다. 하나는 이제 그 국제 사기극, 하나는 국내 사기극입니다. 자, 국내 사기극부터 한번 보자고요. 우리 그 갤럽이나 MBS나 여론조사 보면 미국하고 협상이 잘 됐다고 지지율을 전부 약간 조작질해가 지지율을 전부 한 3, 4% 올렸잖아요. 그래서 다시 50% 중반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거는 60 가까이 이렇게 조작질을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아무런 합의가 된 게 없는데 합의가 잘 됐다고 지지율을 끌어올리니까 이게 그 대국민 국내 사기극이잖아. 우리 국민들한테 마치 이게 뭐 합의가 잘 된 것처럼 이렇게 그 사기를 친 거죠. 근데 지금 김용범 이야기는 3,500억 불에 대해서 미국하고 협상이 안 되고 있다. 교착 상태다. 그러면서 우리가 조달할 수 있는 게 200, 300억 불밖에 안 되니까 못 준다. 못 주면 이게 미국이 받아들일 리가 없잖아. 그러면 이게 그 관세는 계속 25%로 죽어나는 거죠. 결국 이게 그 협상은 파탄난 거예요. 이걸 마치 잘 된 것처럼 이게 그 포장한 이게 그 대국민 국내 사기극이다. 뭐 저는 이게 어차피 안 믿었지만 그걸 믿은 개딸들이나 진짜 개, 돼지, 가재, 붕어, 개구리보다 못한 일부인데 그 좌파 국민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사기극이 통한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게 이게 국제 사기극이죠. 국제 사기극이야. 왜냐하면 이게 1년에 200, 300억밖에 돈 없는데 협상하면서 이게 나 이거 6천억 투자할게. 이거야말로 이게 그 사기극 아닙니까? 아니 6천억을 투자할 능력도 없는데 6천억 불을 투자할게. 이래갖고 이게 그 이재명이가 미국 갔잖아요. 그 미국 안 가서 해야지. 협상은 결렬 선언하고 미국에 안 가서 해야지. 그리고 이제 뭐 관세 25%를 맞든 뭐 50%를 맞든 그렇게 이제 책임을 져야지, 이재명 정권이. 근데 마치 이재명이가 가가지고 외교 천재, 야 외교 천재 전현희가 한 이야기죠. 외교 천재 이재명이가 우리나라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다행이지 다른 나라의 대통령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전현희가 떠든 게 그 엊그제 같은데. 그래가지고 이 외교 천재 이재명이가 가가지고 트럼프하고 굳건한 신뢰를 쌓아가지고 협의를 잘하고 왔다. 이래가지고 이게 그 지지율을 조작해서 끌어올렸잖아. 근데 오자마자 뭐가 터졌죠? 바로 이제 그 조지아주에 현대차하고 LG 에너지 솔루션 합작회사의 배터리 공장에 475명을 체포해버리는 엄청난 이게 그 미국 역사상 최대의 이민 단속 사건이 터 있잖아요. 이게 트럼프의 분노라고 봐야죠. 왜냐하면 이게 왜 너 임마 사기치나 내가 웃음냐? 야, 내한테 너 뭐 6천억 불 이야기하더니 지금 와서 이게 1년에 뭐 200~300억 불밖에 안 된다고? 와, 이게 완전히 뭐 아무것도 아닌 놈이 내한테 사기를 쳐. 트럼프가 이게 극분노, 대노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게 대대적인 단속을 했다. 이렇게 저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진짜 이게 해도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? 아니, 이재명 좌파 정권 정말 이게 전 세계 어디 내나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? 우리나라 현 상황을 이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거기에 맞게 양보를 서로 하면서 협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디서 이게 1년에 200~300억밖에 동원이 안 되는데 이걸 가지고 이게 6천억 불을 마치 단기간에 투자할 듯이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사기치 가지고 회담하고 국민들한테도 이게 그 회담이 잘 된 것처럼 전 세계가 이재명이 보기에 얼마나 웃겠냐고. 전 세계 유럽하고요, EU, 그 다음에 일본 말고요, 어느 나라가 이게 미국에 뭐 몇천억 투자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EU는 이게 나라가 27개예요. EU가 한 6천억 불, 그런 게 나라가 27개예요. 그 다음에 일본은 그래도 이게 경제력이 엄청난데 이미 일본은 US 스틸을 또 인수하잖아요. 2200억 불에. 그러면 이게 얼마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거 말고 이게 우리나라처럼 호구가 어디 있습니까? 나머지 나라 중에 그 미국에 뭐 몇천억 달러 투자해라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아무도 없잖아요. 근데 왜 이재명이만 트럼프한테 이거 호구로 몰려가지고 모든 게 외환보유고보다 더 많은 걸 투자해라 이런 게 압박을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우리나라가 이게 미국에 뭐 무역 흑자가 제일 많은 것도 아니고요. 왜 우리나라만 이런 취급을 받습니까? 이거야말로 이게 다른 정치적 이유가 있다 봐야 되는 거예요. 뭐냐면 이게 이재명 좌파 정권이 계속 그 반미 행보, 그 다음에 그 친중, 종북, 친러시아 이런 이제 그 행보를 하니까 트럼프로서는 이제 그 이재명을 길들이기 위해서 가장 강하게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고요. 그게 이재명이는 워낙에 정통성이 취약하니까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면서 한마디도 못하고 트럼프한테 얻어터지면서 질질 끌려다니고 있는 이런 그 심각한 상황이다. 이렇게 봅니다.
제가 보기에 뭐 저는 아주 비관적으로 보거든요. 제가 보기에 결국 미국하고 협상이 파탄나지 않을까. 지금도 그 기업들은 아우성입니다. 계속 그 차량부터 25% 관세가 부과되면서 지금도 이제 그 아우성 치고 있는데요. 결국 그 이재명 좌파 정권은 미국하고 성공적으로 이제 그 협상을 할 수가 없어요. 계속 그 사기극 벌이면 언젠가는 이게 들통이 나잖아요. 지금 벌써 들통 났죠. 이제 와서 이제 그 김용범 정책실장이라는 놈이 이제 와서 그 자백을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실제 우리가 국민을 속이고 미국을 속였습니다. 실제 우리나라는 가용할 수 있는 게 그 달러가 1년에 200~300억 불과합니다. 그러면서 이게 그 미국하고 협상이 상당히 그 교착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협상이 그 타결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와서 이게 그 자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진작 처음부터 이게 그 솔직하게 이야기해야지. 이 무슨 이게 그 국제, 국내 사기이다. 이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. 절대 이재명으로서는 성공적으로 대미 협상을 할 수가 없다. 왜냐하면 이게 그 신뢰가 있어야 되거든요. 정상 간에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완전히 뭐 트럼프나 이재명이를 참칭 가짜 대통령, 그 다음에 그 친중 종북 좌파 대통령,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부당하게 사기쳐가 끌어내린 이런 이제 그 사기꾼, 그 다음에 그 대북 제재를 어겨 북한에 퍼다준 이런 이제 그 범죄자로 딱 이 낙인이 찍혀 있는 거예요. 트럼프 측근들이 지금 이재명을 그렇게 생각하니까 트럼프도 이재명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. 또 실제 하는 짓이 진짜 국내에서 양아치 짓 하더니 미국 가서도 국제 양아치 짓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국제 양아치 짓을. 이러니까 이게 국제사회에 이재명을 신뢰하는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. 정말 이게 그 심각한 외교 참사가 계속 벌어지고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, 유일한 방법은 빨리 끌어내리는 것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. 지금 이게 이재명한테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어요. 이미 그 한미 관계는 파탄났고, 뭐 관세 협상은 사실상 그 저는 파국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, 앞으로 이제 그 진상이 드러나면요, 국민들이 들고 올라지 않겠습니까? 결국 이제 그 이재명의 사기극은 곧 전모를 드러낼 것이다. 그때 가서 우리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